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이든도 왔고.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네요. 새해 첫 라이브인가? 어우, 영돈이 형도 오시고. 돈이 형 왜 나 안 불러줘요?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계속. 여러분 6시에 저 신곡 나와요. 색깔 얼룩말 Colorful Zebra 나옵니다. 아, 형이도 잘생겼잖아요. 좀 잘생긴 사람들은 맨날 저런 말 하더라. 잘생겼다고. 참네. 빅파이 들어오시고. 내일 좀 했습니다. 예. 약간 이렇게 좀 때 묻은 느낌이랄까요? 그런 느낌으로. 살이 빠졌나요? 살이 좀 빠졌나? 모르겠어요. 오늘 약간 발매 기념해서, 예. 그냥 20분 남았어요, 여러분. 20분 뒤에, 잠시 후 20분 뒤 6시에 색깔 얼룩말이 나옵니다. 예. 더 잘생겨졌다고요? 아이, 뭐 그런 말씀 됐어요, 여러분. 그냥 신곡이나 들어주세요. 예? 잘생겼다는 말은 됐습니다. 얼룩말 치곤 상당히 차분한 느낌이시다. 아이, 뭐. 한세가 들어왔군요. 한세야, 뭐하고 있니? 한세가 오늘 발매 기념으로 뭐랬더라? Celebration 파티를 하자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어쨌든 2024년에 첫 싱글이 이제 발매가 됩니다. 여러분들. 사실 요번에 나오는 색깔 얼룩말이라는 곡이, 제 노래가 제가 이제 팝펑크 위주의 트랙들을 발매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원래도 약간 좀 사운드가 좀 시끄러운 감이 있단 말이죠. 근데 이번 곡은 그냥 진짜 정말로 시끄럽다. 이런 말씀을 일단 미리 좀 여러분들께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시끄러운 곡이고 아주 파이팅 넘치고 아주 에너지가 강력한 그런 곡이에요. 예. 근데 뭐라 해야 될까, 그걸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게 해소될지도 모르겠어요. 요즘엔 다 약간 좀 음악들이 좀 쿨 하잖아요. 뭐 어때, 뭐 어때, 약간 요런 느낌이지만 색깔 얼룩말은 더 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리고 사랑 노래 아니고요. 사랑 노래 아니고 좀 conscious한 그런 곡이에요. 좀 제 생각들이 담겨있는 곡이고, 근데 그게 뭐 완벽하게 제 생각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제 생각의 어떤 부분, 예, 이 담겨있는 곡이고, 사실 요즘에 저는 완벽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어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곡이고요. 뭐 어차피 이제 좀 있으면 나오니까 말씀드리면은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듣고 여러분들이 어떤 걸 느끼셨으면 좋겠냐면, 그냥 뭐랄까, 우리는 굉장한 어떤 많은 질서들 사이에서 자유를 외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어떤 자유를 향유할 것인가, 그리고 또 그 온전한 자유, 무한한 자유가 과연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것인가, 저는 이런 생각도 요즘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키고 있는 질서를 우리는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하고, 왜 이 질서를 지켜야 하는 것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면은 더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너무 좀 심각한 말을 했죠? 이거 또 이제 아저씨처럼 이런 말 하니까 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나가시는데, 예. 여하튼 여러분들 좀 많이 들어봐 주세요. 색깔 얼룩말 6시에 나오니까 정말로 많이 들어봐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홍보도 좀 해주시고 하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 맛으로 음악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어떤 관심과 사랑을 받는 맛으로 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런 그 잠깐 그 한 30초, 10초에서 30초 정도의 시간이 저한테는 굉장히 음악을 하는데 큰 동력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예. 수연이도 들어왔네요. 닭발 먹을지 치킨 먹을지 정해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치킨으로 한 표 하겠습니다. 예. 빨리 듣고 싶죠. 저도 너무 지금 빨리 듣고 싶은데요. 예. 외국분들도 많이 계시고, Hi, hello.
My new single track 이제 coming soon. 15 minute left. 노래 듣고 싶어서 심장이 두근두근. 감사합니다. 도현이 들어왔네요. 도현아, 이거 너 좋아할 것 같거든. 노래 나오면 꼭 한번 들어봐줘. 홍보도 해주면 너무 좋고. 제목은 여러분 색깔 얼룩말이에요. 예, 색깔 colorful zebra거든요. 얼룩말은 여러분 무채색이잖아요. 하얀색이랑 까만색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 세상이 얼룩말한테 얘기한 거야. 너는 까만색이랑 하얀색이야. 이렇게. 근데 색깔 얼룩말이 대답을 하는 거죠. 아, 그래? 그렇단 말이야? 근데 나는 알록달록한데? 이 뭐야? 아닌가? 하여튼 나는 알록달록한데? 이런 느낌. 예나도 들어오고. 예나의 곡 나오면 한번 들어봐줘. 색깔 얼룩말이라는 곡이야. 예. 이제 색깔 얼룩말은 이제 대답을 하는 거예요. 나는 알록달록한데? 약간 이런 것들. 그런 이야기가 담겨있는 쌍따봉을 해보라고요? 예. 알록달록. 오케이. 그래서 요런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이게 사실 제가 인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곡이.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 시끄럽고, 이게 막 사랑 노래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인기가 좀 없을 것 같다라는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들어봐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잘 안 냈던 느낌의 곡이고, 굉장히 신나고, 거칠고, 따뜻하고, 그런 곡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그런 마음들이 한 번쯤은 이렇게 지나간 적이 있지 않을까. 이런 슬램 마렵다 하시는데, 락 좀 아시나 보죠? 락 문화를 좀 아시나 보죠? 그냥 이번 곡은 펑크예요. 팝펑크 아니. 물론 또 이제 그런 장르를 또 나누는 게 재미가 굉장히 있죠. 팝펑크냐 펑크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저는 사실 딱히 그렇게 나누고 싶진 않고요. 뭔가 펑크 느낌이 굉장히 많이 가미가 된 어떤 팝펑크다? 어쨌든 별로 또 정의를 해버렸는데, 여튼 그런 곡인데 굉장히 신나는 곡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인기가 많을 걸이라고 해주셨는데, 아, 뭔가 생각만 해도 저는 기분이 좋네요. 인기가 많다고 생각을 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런 곡은 아니에요. 막 제가 이때까지 냈던 어떤, 예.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뭔가 들어보면 엄청 빠져서 계속 듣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출근송으로 이만한 게 없어요. 집에서 딱 나올 때 딱 이어폰 끼고 바로 탁. 그러면 탁 탁 탁 탁 팍 이렇게 하면서 고개가 이렇게 흔들어지는 그런 느낌. 걸음이 경쾌해지는 그런 곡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너무 떨립니다. 여러분들 너무 떨리고 기대가 됩니다. 정말로 여러분 진짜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 첫 번째 가사가 저거예요. 멋대로 하면 좀 뭐 어때? 멋있잖아. 말 그대로. 아마 여러분 첫 번째 가사 그렇고, 2절 첫 번째 가사가 뭐냐면 야 하고 소리 지르고 싶어. 뭐 약간 이런 가사도 있고, 그 IQ로 설명을 드리자면 IQ가 제가 봤을 때는 한 89 정도 되지 않을까. 예. IQ가 한 89 정도 되는 그런 곡이에요. 굉장히 낮다. 굉장히 낮은 곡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대신 IQ가 낮지만 쓸데없는 얘기는 아니다. 예. 그렇게 되고, 여러분들 그리고 뮤비도 공개됩니다. 여러분들 뮤비가 공개돼요. 음원 발매와 동시에 뮤비가 공개되고 지금 유튜브에 이렇게 예약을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가셔가지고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얼룩말 무늬, 얼룩말 이모지 같은 걸 이렇게 착 올려주시고, 잘 들으셨으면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뮤비 또 감독을 또 제가 했다요. 여러분 감독을 제가 했고 제 단독 그 연출작은 처음이에요. 예. 뮤비에 나도 나오나 했는데 뮤비에 한세도 나옵니다. 한세야, 그 뭐 라이브 이거 초대 한번 해줄까? 뭐 할 말 많은 것 같은데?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받았어요. 제가 할 수 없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야, 도도도.
형, 화이팅.
그래. 화이팅. 야, 진짜 화이팅. 너무 안 좋아하면 어떡해, 사람들이? 나 진짜 좀 무섭다, 야.
근데 형이 한 번쯤은 해야 될 거를 하는 거라 생각해요.
정말로. 그치. 나도 좀 그렇게 생각하거든. 이런 거를 내가 너무 가슴 속에만 품고 있었어. 그지?
형은 이거 한 번쯤 언젠간 했을 거야.
너는 어땠어? 내 이번 노래가?
사실 이게 만든 지는 1년 넘었잖아요, 형. 저희 송캠 갔을 때 3월 달에
그치, 그치, 그치.
만든 거니까. 근데 그때부터 와, 야마가 <laughs> 근데 완성될수록 야마가 그냥 아예 가버린 느낌이라서 좋은데 저는.
야마가 있다. 아, 진짜?
애매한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애매하진 않지.
그냥 아예 가버리면 예.
노래 자체가 애매한 노래는 아니야.
그냥 아예 가버려가지고 그냥 그 멋으로 듣는 노래이지 않을까.
확실히. 이 팬들한테 많이 들어달라고 얘기해줘, 한세야.
여러분들 데일이 형 6시에 나옵니다. 이제 8분 남았어요.
6pm? 예. 아, 참, 모르겠다. 일단 나는 다 했고, 내겠어, 이 곡을. 한세 나오면은 많이 들어줘. 홍보도 많이 해주고.
아, 그럼요. 바로 스토리 올려야죠.
한세 너 뮤비에서 빡큐 하는 장면 나와.
<laughs> 기대된다. 바로 봐야지.
여기. 알겠어. 일단 내 하고 뭐 나중에 뭐 니 나올 거냐? 오늘 뭐 볼래?
오늘
밥이나 할까?
저 오늘 뭐 없어요.
나도 뭐 없긴 한데 뭐 없는 거 치고 너무 지금 약간 머리도 하고 그랬지.
<laughs> 그러니까 나 오늘 형 어디 무슨 저녁 노래 나오면은 어디 약속 가는 줄 알았어.
아니 나는 발매하면은 이렇게 흐트러져 있고 싶지가 않아. 너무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무데도 아무도 부르지 않고 찾지도 않지만 머리도 하고 <laughs> 안경도 쓰고 팔찌 반지도 끼고 이러고 이렇게 앉아 있는.
아, 어. 아, 그 저번에 느낀 게 형, 저희 송캠 할 때도 갑자기 형이 갑자기 이제 다 우리 꼬질꼬질한데 갑자기 옷을 갈아입고 오는 게 <laughs> 약간 뭐,
어. 나는 약간 멋지게 하는 게 좋아.
확실히 아웃핏이 날개긴 하죠. 그러니까 마음가짐이 달라지긴 하지.
그치, 그치, 그치.
작업할 때도 멋있게 하고 해야 이제 멋있는 곡이 나온다. <laughs>
맞다, 맞다, 맞다. 여튼 니도 뮤직비디오 안 봤잖아 한 번도.
그니까요.
아, 나오면
아, 그러니까 편집돼서 최종본을 아예 몰라요.
야, 그거 와가지고 그거 댓글에서 좀 놀아줘라 같이 나랑 같이.
아, 알겠어요.
어, 그 여러분들도 많이 와가지고 같이 봐주세요.
Yes.
오케이, 일단 알겠어. 그 끝나고 내가 뭐 카톡 하든지 할게. 음.
네.
음. 자, 여러분 6분 남았습니다. 6분. 약 5분 정도 남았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6시에 제 신곡 색깔 얼룩말 Colorful Zebra라는 곡이 나옵니다. 뮤직비디오도 같이 나와요, 여러분들. 모든 음원 사이트에 노래가 나오고 유튜브에 빅원 채널에 이제 뮤직비디오가 나와요. 나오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많이 들어주시고요, 여러분들. 예. 그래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곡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는 그런 곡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만 들어봐 주세요. 예.
그러면 감사할 것 같고, 어쨌든 올해 첫 출발을 하는 곡이니까 저는 뭐 한번 굉장히 기분 좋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또 축구도 이겨가지고 굉장히 상쾌하거든요. 난 축구 지면 어쩌나 그랬어. 왜냐면은 매일 발매인데 이게 기분 안 좋은 채로 들어야 될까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겨서 또 너무 좋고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예, 한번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색깔 얼룩말을 타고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들어봐 주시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5분 남았는데 떨리네요. 떨립니다. 예. 긴장됩니다. 예. 후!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6시에 나옵니다. 6시. 좀 이따가 이제 4분 뒤에, 4minute 뒤에 나옵니다, 여러분. 설레죠? 여러분들 그 음원 사이트에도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저 그런 거 보는 맛으로 음악 한단 말이죠. 예, 뮤비에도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얼룩말 이모지 하나 탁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감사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발매할 때마다 긴장, 야, 이거, 야, 근데 발매할 때마다 긴장되지 않아? 나는 이상해. 계속 그래. 나 이때까지 내 목소리가 들어간 곡이 100곡이 넘는데도 난 이상하게 이게 너무 섹시 교수 스타일이라고요? 어떤 교수님이 이런 옷을 입어요. 네, 아, 떨립니다. 색깔 얼룩말. 저 오영 형님, 저 팝펑크 뮤비 감독 형이 저 색깔 얼룩말 노래를 진짜 좋아해 줬었는데 나옵니다, 형. 나오면 한번 들어봐 주시고, 또 뮤비 제가 단독 연출로 처음 한 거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해봐 주시고, 예. 뮤비가 굉장히 담백합니다. 예, 담백한 뮤직비디오예요. You are handsome, thank you. But handsome이 중요한 게 아니고 6시 3분 뒤에 내 노래가 나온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짧게 한 소절? 야! 예, 요렇게 색깔 얼룩말은 요걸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그런 곡입니다. 뮤비의 키스신과는 좀 거리가 멀어요. 그건 좀 죄송합니다. 키스신이 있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키스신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뮤직비디오와 노래고요. 예, 여러분들 꼭 들어봐주세요. 너무 궁금하죠? 여러분들도. 오늘 살짝 얼룩말 닮았다고. 저건 약간 욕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분들, 저도 이제 발매하고 포스팅할 준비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나오면은 노래 먼저 딱 들으시고 바로 뮤비 들으러 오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떨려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하고 저도 이제 올릴 준비하겠습니다.
화이팅! 잘 봅시다. 갈게요. 안녕.